다음으로는 고용을 만드는 고객 응대법인데요. 고객을 아마 잘 응대하는 방법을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떻게 하면 고객에게 좀 거래를 많이 하고 리뷰까지 유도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고용을 불러오거나 고객과의 분쟁을 예방하는 방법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프로필 내에 내 서비스 범위나 AS 정책들을 미리 기재를 할 수가 있어요. 뒷단에 말씀을 드릴 건데 그곳에 저는 어디 영역부터 어디까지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S는 1년 무상, 일주일 무상, 아니면 출장비는 받고 해드립니다 라던가 사전에 고객님께 전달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고객에게 진행 상황을 수시로 공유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나는 어떻게 고객이랑 거래를 하는지 이미 알고 있어요. 내일 거래하기로 했으니까 내일 아침 일어나서 방문해서 서비스 해드리고 넣으면 되겠다 인데 고객님께서는 잘 모르고 계십니다. 왜냐면 자주 받는 서비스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래서 거래하기로 했는 건데 내일 고수님이 오시는 건가? 에 대한 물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진행 상황에 대해서 수시로 공유를 해주시는 게 좋고, 마지막으로 친절하고 전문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건 당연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면 프로필 내에 질문 답변이라는 것을 등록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지금 숨고 어플 접속하셔서 오른쪽 밑에 프로필 눌러보시면 중간쯤 좀 밑에 내려보시면 질문 답변이라는 글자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그걸 누르시면 서비스가 시작되기 전에 어떤 절차로 진행이 되는지, 어떤 서비스를 전문적으로 하는지, 견적은 어떤 방식으로 산정이 되는 건지, 소요시간 얼마 정도 되는지, AS나 환불 규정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미리 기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사실 그 고객님들께서 많이 걱정하시거나 중점적으로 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AS나 환불 정책이에요. 그래서 혹시라도 고수님들과의 거래했을 때 좀 불만족스럽거나 아니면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내가 어떻게 대처 방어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을 고객님은 미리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AS 정책이나 이런 걸 미리 고객님께 전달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 진행 상황을 수시로 공유해 주시는 것이 좋은데 왼쪽에 보시면 제가 간략하게 좀 기재를 해놨어요. 그래서 고객님이랑 거래를 하기로 진행이 되어 있으면 내일 10시에 방문 예정입니다 라고 메시지 한 줄을 남겨드리는 것도 있고요. 아니면 작업 전에 점검을 해보니 이러한 상황입니다. 작업 진행할까요? 아니면 진행하겠습니다 라고 남겨드린다거나 지금 작업 완료됐고 사진 전달 드립니다 라고 보내드리고, 그 다음 작업 완료하고 테스트 결과 문제가 없습니다 라고 메시지를 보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작업 과정과 진행 상황을 고객님께 꾸준히 공유를 하면 고객님께서 안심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식이 굉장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친절하다라고 느끼는 편이고, 리뷰 이벤트를 진행하지 않아도 이러한 부분을 꼼꼼하게 챙겨주시는 고수님들께서는 리뷰 내용이 굉장히 좋게 그리고 많이 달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소할 수 있는 부분 같은 거를 나만 알고 있기보다는 고객님께 그냥 가볍게 가볍게 지속적으로 메시지를 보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제가 최근에 숨고에서 에어컨 청소랑 세탁기 청소를 받았는데 그 고수님과 전화를 해서 일정을 잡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 고수님께서 제가 그날 마침 일정이 있어서 집에 없는 날인데 그 고수님께서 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서비스 하기 전에 그리고 하는 도중에 그리고 완료하고 나서 사진 다 보내드리고 테스트까지 마친 다음에 제가 메시지를 보내드릴 거예요 하고 실제로 작업해놓은 사진들을 쫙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개인적으로 안심이 됐고, 아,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서비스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구나, 제가 없는 상황에서도 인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진들 중에는 예를 들어서 에어컨 청소라고 하면 오염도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진을 못 받았으면 아, 내게 얼마나 지저분했고 더러웠고 깨끗하게 청소가 됐구나 라는 걸 몰랐을 텐데 고수님께서 다 이런 작업 전, 중, 후의 사진을 보내주시니까 아, 내게 깨끗하게 작업이 완료가 됐구나. 왜냐면 고객님 입장에서는 사실 에어컨 분해된 사진이랑 상황이랑 그것을 보시지 못하기 때문에 청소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잘 모르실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진들을 중간중간 고객님들께 공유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친절하고 전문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내용인데요. 요게 어떻게 보면 고수님들께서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의외로 이 부분들을 놓치시는 고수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교육 내용으로 넣어봤고요. 왼쪽 좋은 응대 예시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친절한 인사로 시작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죠. 안녕하세요 고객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그리고 물론입니다. 서비스 대한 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라던가 아니면 고객님이 질문을 하셨으면 아, 그거는 요러요러 하고요. 추가적으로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라는 어떤 서비스적인 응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아까 사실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저도 여기 고수님 처음 오셨을 때 아무래도 모르는 분들도 많고 좀 어색한 자리일 수 있으니까 허물기 위해서 숨고 이용해 보셨는지 오실 때 불편한 점 없으셨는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부분들이 서로 간의 마음을 가깝게 해주는 영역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계신 고수님들께서도 고객님이랑 메시지를 하실 때 궁금한 점 물어보셨으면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나 전화나 문자 주세요 라는 메시지를 좀 보내드린다거나 이렇게 응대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팁 아닌 팁 중에 하나가 이제 저랑 가끔 연락을 하시는 고수님께서는 어떤 메시지에 무조건 웃음 웃음을 보내십니다. 안녕하세요 웃음 웃음, 네 웃음 웃음, 그 이모티콘 있죠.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그냥 모든 메시지 끝에 웃음 웃음을 보내시더라고요. 그래서 고수님들께서도 너무 복잡하실 게 없이 물결이나 느낌표나 웃음 웃음 같은 것도 같이 달아드리면서 고객님께 메시지를 보내면 아, 친절한 분이시구나 라고 인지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해야 할 응대 예시는 당연히 이렇게 하지 않으시겠지만 고객님들이 무언가 물어보셨을 때 왜 이렇게 많이 물어보세요? 라던가 그냥 그렇게 해보세요. 아니면 다른 사람이랑 하세요. 그냥 몰라요. 좀 기다리세요. 이게 실제로 있는 사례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라면 고객님께서 거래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이 마음이 꺾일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친절하게 고객님께 말씀을 드리는 것이 좋습니다.